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둔근 운동을 해보실 거예요. 힙 라인도 예뻐지고 골반 안정화에도 좋은 중둔근 운동 저와 함께 해보실까요? 먼저 한쪽 다리는 구부려 주시고요. 한쪽 다리는 쭉 펴주세요. 그 상태에서 옆으로 누우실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거는 골반이 정면을 향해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 다리를 들어주실 거예요. And down. 이때 중요한 거는 다리가 많이 올라가서 골반이 찌그러지면 안 돼요. 몸통도 찌그러졌죠? 몸통이 찌그러지지 않기 위해서는 손 하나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옆엉덩이 힘주면서 내릴 거예요. 둘, 셋, 복부에 힘주면서 넷, 뒤꿈치가 벽을 쓸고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숫자 채우는 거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몸의 정렬을 다 맞춘 상태에서 동작 수행하시는 게 중요해요. 저희 5개만 더 해볼게요. 손은 편안하게 배꼽 앞에다 놔주세요. 셋, 몸통 찌그러지지 않은지 체크. 넷, 마지막 and down. 그 엉덩이 포근하실 거예요. 엉덩이 살짝 토닥토닥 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는 두 무릎을 구부려 주실 거예요. 이 운동은 많이 보셨죠? 이 운동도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마찬가지로 몸통 찌그러지지 않게, 골반 올라가면 몸통 찌그러지니까 골반 끌어내려서 맞춰주세요. 그 상태에서 이 뒤꿈치가 꼬리뼈 라인에 맞춰주세요. 다들 얼만큼 접어야 되는지 모르시겠다고 하셔서 다리를 접으시고 나서는 뒤꿈치랑 꼬리뼈가 일직선 될 수 있도록 저희 그 상태에서 무릎을 열어볼 거예요. And down. 둘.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많이 열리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거기까지만 하시면 돼요. 보통 실수하시는 게 골반을 뒤로 보내시거든요. 골반은 고정한 상태에서 무릎을 열었다가 저희 조개 껍질 열린다고 생각하면서 그리고 뒤꿈치는 서로 으깨면서 뒤꿈치 사이에 아몬드 있어요. 저는 그래서 아몬드 으깨라고 회원님들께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계속 후. 몸 좀 찌그러지지 않게 체크하면서 쾅 떨어지시면 안 돼요. 저희 5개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최대한 뒤꿈치 더 으깨면서, 그래야지 엉덩이 힘 더 많이 들어가요. 넷, 마지막 다섯, 마지막 더 아몬드 으깨다가 and 내려주세요. 엉덩이 뻐근하시죠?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상체를 세우실 거예요. 상체 세운 상태에서 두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요. 무릎은 요렇게, 두 무릎은 바닥에 대주시고요. 두 발은 떨어지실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거는 어깨 라인이 맞춰주셔야 돼요. 어깨 무너지시면 안 되고요. 어깨 아래 팔꿈치 내려놓고 전거근 힘주면서 어깨 라인 살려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무릎을 열 거예요. And down, 둘, 후. 옆구리에도 자극이 가면서 중둔근 운동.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할게요. 하나, 아몬드 으깨고 계시죠? 3개 더. 둘, 마지막 하나, 유지! 그 상태에서 다리를 뻗었다가 가지고 오고, 둘, 오픈, 셋, 넷, 지금 중둔근 불타고 있어요. 다섯, 여섯, 이때 무릎 올라갔다 내려가는 게 아니라 무릎은 고정한 상태에서 일곱, 여덟, 아홉, 열, and 접어서 다음 엉덩이 두들겨주세요. 반대쪽 해볼게요. 제가 머리를, 죄송해요. 머리를 안 묶고 해가지고 끈이 없네요.
죄송해요. 머리를 다음부터는 단정하게 묶고 시작할게요. 이제 반대쪽 갈 거예요. 반대쪽 아랫다리는 구부리시고요. 윗다리는 펴주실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어깨 말리면 안 되고 어깨 오픈. 그리고 몸통이 찌그러지지 않게 몸통 딱 세워주세요. 그 상태에서 다리 올릴 거예요. 아까 말했듯이 골반 높이가 올라가서 몸통이 찌그러지지 않게. 셋. 중둔근 느끼면서 뒤꿈치가 벽을 쓸어서 올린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떨어져 있어요, 몸통은. 10개, 5개 더 할게요. 다리는 많이 올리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마지막 and down. 그 상태에서 바로 무릎 오픈. 하나. 마찬가지로 무너지면 안 돼요. 딱 세우고 둘, 셋, 넷. 골반 뒤로 가지 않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러분 아몬드 으깨기. 여덟, 아홉, 10개, 5개 더. 마지막 and down. 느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옆구리 세우시고 어깨 아래 팔꿈치 올 수 있도록, 그리고 어깨 무너지시면 안 돼요. 어깨는 무너지시면 안 되고 어깨 길게 세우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무릎은 접어서 무릎 가만히 있고 두 발끝 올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오픈. 하나, 네, 둘, 셋. 마찬가지로 상체를 들어 올려가지고, 상체를 지금 들었기 때문에 신경 써야 할 곳이 많아요. 네, 어깨 전거근도 끌어내리고.